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손절하면 깡통 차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많은 채널들이나 영상들이 손절을 하지 않으면 마치 주식을 못하고, 그리고 주식을 하면 안되고 깡통 차는 줄 아는데 그 반대라는 것을 오늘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물론 어, 양쪽 다 뭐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적인 투자자라면은 어, 손절을 하지 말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기본적으로 손절을 하든 손절을 하지 않든 이 종목이 결국에 올라가냐 결국에 올라가지 않냐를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또 어떤 종목은 일정 시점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손절을 하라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이 부근에서 손절을 했을 때 밑으로 가는 것들을 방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근본적으로 주식은 회사가 기업의 돈을 벌어서 회사가 성장을 하고 전체적으로 자본주의 시장에서 경제가 성장을 하고 더 나아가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식은 우상향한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맞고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손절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단계는 결국에는 어디냐면은 이렇게 변동성이 크거나 상당히 고점에 올라갔던 단계이던지, 아니면은 정말로 이 주식을 사지 말아야 되고 정말 이 주식이 내가 손절을 하든 손절을 하지 않든 우하향으로 내려가는 이 종목을 내가 매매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서 말하는 손절은 정말로 내가 절대적으로 판단을 잘못했을 때나, 아니면은 어 내가 주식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 공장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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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나거나 뭐 횡령을 하거나 전반적으로 어 내가 생각했던 회사가 아닌 다른 회사가 됐을 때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서야 이런 구간에서 내가 샀던 가격이 비싸다는 그런 단지 그 이유 하나만으로 손절을 하기에는 깡통을 찬다. 왜 그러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이제 <clears throat> 기술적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주식을 한 달만 하고 주식을 뭐 몇 개월만 하시는 줄 알고 있는데, 대부분 주식을 한번 하게 되면은 최소 일 년에서 뭐 많게는 십 년 이상 주식을 하게 됩니다. 그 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손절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손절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점이 있습니다. 그 기준점이 옳고 그르냐에 따라서는 뭐 구분을 할 수 없겠지만은 그 기준은 본인의 기준입니다. 그 기준을 뭘로 세웠냐, 내가 뭐 이평선을 세웠다, 뭐 기본적으로 뭐 과매, 과매도 기, 과매수 기간에 세웠다, 뭐 기준봉 이하로 세웠다, 전저점, 전저점 기준으로 세웠다 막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거는 본인의 기준일 뿐이고 그 기준이 맞거나 틀리, 틀린 것은 어떠한 것도 검증된 바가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 확률적으로도 봤을 때 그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냐, 그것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기본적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닌 확률은 사실상 큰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떤 종목을 이렇게 보면은 뭐 이 전 저점이 무너지면 매도를 하겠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갭하락이 나왔죠. 매도를 합니다. 매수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매, 매도를 하고 싶어하는, 손절을 하고 싶어하는 구간은 가만히 있으면은 대부분 회복되는 구간입니다. 대부분. 그런데 거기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함으로써 어때요? 가격은 바뀌지 않았는데 내 계좌는 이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절이 되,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 뭘 하려고 그럽니다. 이 노래도 있죠. 장기하 노래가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 뭘 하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그나마 다행인 것은 내가 매도한 종목을 다시 사는 거는 뭐 이해가 되지만은 내가 매도했을 때 공포에서 매도를 하고 매수를 했을 때 어, 조금 더 이제 희망을 갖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그 갭 차이가 계속 벌어지면서 주가는 변하지 않았는데 내가 내 계좌는 이미 손실이 많이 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더욱이 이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갔을 때 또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곱하기 이가 됩니다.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가에서 내가 판단한 기준, 손절의 기준은 본인의 기준일 뿐입니다. 그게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도둑질을 하면 안 된다. 그 도둑질을 한 사람은 만나면 안 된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옳고 그름이 거의 명확한 겁니다. 그렇죠? 기본적인 거예요. 전과범이랑 결혼하면 안 된다. 명확하죠. 명확한데 이 주식에서 말하는 손절의 기준, 기준은 본인이 매수한 단가를 갖고 기준을 삼기 때문에 가장 큰 그 오류를 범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내가 주워들었던 어떤 기술적 지표의 기준선, 그 기준선은 주식시장에서 말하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기준선이 아니라 팔십 퍼센트 이하의 기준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신뢰해가지고 매수 매도를 반복한다면 결국에는 깡통 차는 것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돈을 지키는 건데 그 돈을 지키는 데 있어가지고 중요한 거는 손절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겁니다.
예. 제가 여태까지 주식을 해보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손절은 정말로 그 회사가 어, 오너가 횡령을 하든지 정말 그 가세가 기울었을 때, 그럴 때 하는 것이지, 그게 아니고 내가 애초에 손절할 종목을 사지 말아야 되고, 그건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그게 손절할 종목을 사지 않아서 어, 내가 신중히 골라가지고 산 종목을 가지고 주가가 변동성이 있을 때 그때 내가 손절을 한다는 것은 다시 한번 생각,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주식들은 오십 퍼센트 하락, 육십 퍼센트 하락이 한다고 하더라도 그 회사의 재무제표나 숫자가 좋다면은 반드시 다시 회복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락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 변동성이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내가 세운 선은 단순히 어떤 일정한 기준선이지 그것이 내가 이 주식을 잘 골랐다, 잘 고르지 않았다를 결정하는 어떤 척도가 되지는 못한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을 이기지 못하고 팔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 하늘나라로 가는 이런 닭도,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내가 주식 초보자라면은 어, 손절하고 매수 매도 손절 매수 매도 손절 손절해서 난 잘했다, 손절했는데 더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아, 내가 참 잘했다, 내가 잘 매도 손절 잘했다라고 하지만 그 종목 나중에 일 개월 이 개월 뒤에 한번 보세요. 그 종목 육 개월 뒤에 한번 보세요. 내가 손절한 가격보다 위에 가 있는지 가지 않았는지. 가지 않았다면 내가 종목을 잘못 선택한 것이고요. 간다면 내가 손절을 잘못한 겁니다. 어찌 됐건 간에 내가 어, 절대적인 기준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하는 것은 정말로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고, 마지막으로 어, 이 종목만 떨어지는 게 있고 어, 주가 지수가 빠져서 대외적 악재나 거시적 경제가 빠지면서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손절하는 그 위치는 거시적 경제가 빠지고 전체 시장이 안 좋아지고 플러스 내 종목도 안 좋아지면서 어, 급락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럴 때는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 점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가지고 어, 제 채널을 듣는 구독자분들 어, 반드시 기억하셔가지고 어, 똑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